천태종 전국 재가불자들이 단양 구인사를 비롯해 각 지역 말사에서 여름 한 달 동안 용맹정진하는 하안거 결제에 들어갔습니다.
헌양하시겠습니다.
천태종은 지난 칠 일 단양 구인사 광명전에서 제백이십칠 회 갑진년 하안거 한 달 수도 결제식을 봉행했습니다. 종정 도용대종사는 결제법어를 통해 하안거 기간 동안 우리 불자들은 기도와 염불 수행을 더욱 정진해서 우리의 마음자리를 찾고 깨달음의 길로 향해 나아가자고 격려했습니다. 총무원장 덕수스님은 결제사에서 재가불자 안거는 상월원각 대조사께서 특별히 만든 종단의 자랑스런 제도라고 설명하며 열심히 정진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하안거 결제 기간 동안 매주 토요일 오후 아홉 시 광명전에서 종정 도용대종사 설법이 진행되며 해제식은 다음 달 육 일 오후 아홉 시 구인사 광명전에서 봉행될 예정입니다.